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편한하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맥주는 기네스 드래프트라는 맥주입니다. 아일랜드 맥주이고요. 도수는 4.2도, 용량은 440ml입니다. 기네스의 시작은 258년 전인 1759년 창립자인 아서 기네스가 사용이 중단된 양조장을 약 8만원씩 무려 9천년 계약을 체결하여 그 당시에 쇼킹한 이슈였는데요. 본인의 이름을 본따서 맥주를 만들게 되었고요. 1922년에 아일랜드가 독일 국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프 도구를 포기할 수가 없어서 좌우 반전을 이용해서 지금까지도 하프 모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네스의 가장 큰 특징은 캔 속에 들어간 조그마한 플라스틱 볼이 있다는 건데요. 캔을 개봉하면 저압 공기와 고압 공기가 만나 플라스틱 볼 안에 구멍을 통해서 질소와 맥주가 더 부드럽게 섞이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알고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조금 준비해 보았고요. 사람들의 후기로는 밍밍하다, 쓰다, 인생 맥주 이렇게 굉장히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평들이 많았고요. 아무래도 흑맥주라 그런지 갈리는 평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저도 따라 볼게요. 제가 좀 맥주를 꺼내오면서 아무래도 조금 흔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들리시는 소리가 바로 플라스틱 볼이 돌아가는 소리거든요. 기네스는 사실 따르고 나서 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말하면서 벌써 현상이 끝나긴 했는데 따르고 나면 기네스 퍼프라 불리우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거품이 내려오면서 맛있게 섞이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거품 자체는 굉장히 촘촘하고 오래가는 거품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 제가 지금까지 했던 리뷰 중에서 가장 거품이 오래 남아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저도 먹어볼게요.
첫 느낌 자체는 거품 자체가 부드러운 게 느껴져서 입안을 가득 채워주고요. 뭔가 꽉 찬 느낌을 주죠. 그 다음에 이어서 맛은 흑맥주만의 달콤하고 쌉싸름한 맥주 맛이 지나가는데요. 거품의 부드러움과 흑맥주 특징이 잘 어우러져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워낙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평상시에 코젤을 좋아하셨다면 기네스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시라면 흑맥주를 처음에 드셔보실 때 기네스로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코젤 자체가 워낙 조금 쓴 한약 맛이 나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평상시와 동일하게 어울리는 안주도 추천드려야 될 것 같아요. 흑맥주를 평소에 좋아하시고 즐겨 드시는 분이라면 맥주 맛을 더 즐기기 위해서 가벼운 안주를 추천드립니다. 과자 같은 짠 안주로 흑맥주 특유의 쌉싸름한 맛을 극강으로 끌어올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시면 가벼운 과일 안주랑 같이 먹어서 거품의 맛을 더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대로 처음 도전하신다면 피자처럼 느끼한 향이 가득해서 흑맥주 맛을 즐길 수 있는 안주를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편안하게 드세요.